둘, 셋!
Make your teenager! 안녕하세요, 마이틴입니다.
전국에 계신 수험생 여러분, 11월 17일 2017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와! 네, 지금까지 전국에 계신 모든 수험생 여러분들 모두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많이 떨리시고 긴장되시겠지만 준비하셨던 것만큼 좋은 결과 이루시길 저희 마이틴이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마이틴에서도 시헌군과 유빈군이 수능 시험을 보는데요. 수험생으로서 수험생분들께 응원의 한마디 한번 해볼까요?
네, 저도 많이 떨리고 긴장되지만 지금까지 열심히 노력한 만큼 좋은 결과 있기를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네, 요즘 날씨가 정말 많이 쌀쌀한데요. 시험 당일 꼭 따뜻하게 챙겨 입으시고 저도 정말 따뜻하게 챙겨 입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모두 열심히 준비하신 만큼 좋은 결과 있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그리고 시헌이 형, 그리고 저도 모두 파이팅입니다!
네, 우리 다 같이 파이팅 한번 할까요?
수험생 여러분 모두 파이팅!
네, 그럼 지금까지
Make your teenager 마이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